WLD Coin 이공이사 공구에 공육 Technical Analysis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WLD 코인의 현재 가격은 천구백십삼 케이알더블유로 단기 이동평균선인 이십 일과 오십 일 사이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스물네 시간 동안 사백오십사만 오천육백삼십구로 가격 변동과 상관관계가 있으며, 특히 천구백삼십삼 케이알더블유로 상승하던 시점에 거래량이 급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며 가격도 하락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RSI 값은 현재 오십육 점 사팔로 중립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과매수나 과매도의 신호는 아닙니다. 최근 RSI 값이 상승한 것은 주가 상승과 맞물려 있으나, 이전 과매수 구간인 칠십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칠십칠 점 칠칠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유사한 구간에서 WLD 주가는 저항을 받아 하락한 사례가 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마이너스 사 점 사일, 신호선은 마이너스 칠 점 일칠로 두 값의 차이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주가가 크게 반등하기 전까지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WLD의 현재 가격은 볼린저 밴드의 상단 천구백십일 점 일사에 매우 근접해 있으며, 이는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상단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하락할 가능성도 있으므로 가격 변동에 주의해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천구백삼십오 점 팔팔에 가까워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에도 이 수준에서 주가가 저항을 받으며 하락했던 전례가 있어 추가 상승 여부는 신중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간의 최고가는 이천구십일 KRW, 최저가는 천팔백사십 케이알더블유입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기록되었으며 그 당시 평균 거래량은 현재보다 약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현재 주가는 일 년 최저점 근처에서 머물고 있으며 중기적으로 지지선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WLD 코인은 지난 삼 년 동안 이천구십일 KRW 위 최고점과 천팔백사십 KRW 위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천구백 KRW 부근에서 꾸준히 지지를 받고 있으며 거래량은 점차 감소하고 있어 추세 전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총평 WLD 코인의 현재 기술 지표들은 중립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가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와 볼린저 밴드 상단 근접으로 인해 과매수 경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주요 저항선에서의 반응에 따라 추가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 천팔백사십 KRW 위 지지선을 주목하며 거래량이 다시 증가할 경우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예상됩니다.